안녕하십니까, 하니건지한 한입니다. 네, 오늘은 재미난 물건 볼 거예요. 잠시만요. 아이고, 이거 참 한 번에 하려니까 좀 힘드네. 음악도 좀 틀어주고. 잠시만요. 샤. 네. <clears throat> 오늘은 뭘 볼 거냐면, 가야 된다고? 아. 조용히 들어가세요. 예. 오늘은 도트. 물론 다 완구 도트입니다. 담배값도 있네. 자, 도트인데, 이제 그 도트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전 그래요. 게임할 때는 그닥 가중치는 안 준데 총이 그냥 빈 총만 들고 다니면 좀 모양이 안 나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그 도트를 올리는데, 이번에 그거 보니까 저가형 도트가 나왔어요. 이렇게. 예, 보면 생각보다 괜찮아요. 있어 보이죠, 그죠? 예, 요건 558 타입, 그리고 요거는 53, 그리고 요거는 쓰리지콘, 빨대지콘, 예, 타입이고, 요거는 L칸. 이제 요건 제가 뭘 보여드리려고 그러냐면, 요건 이제 그 35만원짜리 그 모형, 이것도 그건데 이건 묵직한 거거든요. 예, 망원경만 되는 건데, 얘하고 요거 보면 언뜻 봐서는 잘 티가 안 나요. 그죠? 물론 때깔이 좀 메탈 그레이 같은 느낌이라 그렇지 언뜻 보면 티가 안 나요. 잘 나왔어요. 그래도 얘는 미니닥터까지 들어있죠. 그죠? 그리고 얘는 무거운데 얘는 가볍죠. 무게 틀리죠. 굉장히 가벼워요. 얘는 근데 묵직하죠. 총에 달면 거의 권총 무게 돼요, 이게 하나가. 그래서 네. 보통 이제 레일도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553 타입은 이렇게 거의 이 튜가 똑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22mm 거기다 이제 레일에 달 수 있고요. 도트에 달 수 있는 거고, 얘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스위치가 있어요. 스위치 눌러야 돼요. 스위치 눌러야 되고, 예, 스위치 눌러갖고 장착할 수 있으니까 앞뒤로 이렇게 밀어 넣어서 요 스위치를 눌러갖고 여기 보면 돌기가 있거든요. 이렇게 눌러서 들어갈 수 있고, 빨대지컨도 이거 두 개 풀어갖고 끼는 타입이고요. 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빨대지컨은 보니까 좀 더 안 찍히고, 그 대신 얘가 한 1.5배? 예, 한 1.5배. 에이씨, 음악이 또 이거 걸렸네. 잠깐. 없어요.
그래갖고 조준은 안 되는데 그 대신 만안경 역할을 해. 1.5배 정도 줌이 돼요. 예. 엘칸도 마찬가지로 점은 안 찍히는데, 예, 한 1.5배 되는 것 같아요. 1.5배 배율이 있어요. 그 대신 요 위에는 건전지를 넣고 불을 켤 수가 있고, 이거는 부러질 거 겁나긴 한데 이렇게 건전지 넣을 수가 있는데 건전지는 여기 포함이 안 돼 있더라고요. 건전지 안 들어있으면 다 싼 데가 천장샵이 되는 거면 돈 1,000원, 2,000원 사니까요. 사갖고 하면 돼요. 각인도 예, 웬만하면 이렇게 얘도 짝퉁이 얘 짝퉁인데 레이저 각인처럼 해갖고 얘는 레이저 각인이고 얘는 인쇄인데, 자, 이렇게 보면 사이드하고 다 해놨어요. 괜찮아요. 이거 토이스타에서 파는 것 같던데. 예, 이렇게 토이스타 거. 셀칸이 한 15,000원에서 한 20,000원 사이일 거고, 얘는 한 돈 10,000원 정도 하는 거고, 얘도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그렇고. 근데 이건 약간 묵직은 한데 일단 M4 같은 거나 아니면 크리스벡터 같은 거 꾸며놓으면 쓰시면 돼요. 솔직히 저 같은 경우도 게임할 때 도트 볼 겨를은 없고 탑 날아가는 게 보이기 때문에 도트 말 그대로 총을 장식해주는 그 옷 역할을 하죠. 예. 질감도 괜찮아요. 질감도 무광택으로 딱 돼갖고, 여기도 보면 이렇게 이오텍이라고 딱 글씨 새겨져 있고, 이렇게 얘도 지금 보니까 여기 건전지 데가 있어요. 여기 동전 배터리, 그죠? 그래서 요거 스위치는 보시면 여기 요거 윗스위치 이거 잘 나왔어요. 요거 이제 집에 이제 완구를 갖고 계신 이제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나 아니면 성인들도 뭐 비싼 거 살 필요 없이 그냥 달고 놀면 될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십자선이 있어서 얘도 이제 배터리를 넣고 불을 켜는 것 같은데, 예, 스위치 있죠? 건전지 여기 다 풀어갖고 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건전지 넣고 키면 제가 보기에는 이제 뒤에서 빛 쏴주면 이제 여기 레이저 각인처럼 파놨거든요. 여기 요거를 갖다 이제 비춰주는 타입인데, 이게 있음으로써 그냥 <laughs> 밖에서 조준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0점 조절 같은 거는 뭐 덤이기 때문에 0점 조절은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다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다. 그 대신 이제 그동안은 이제 총을 갖고 놀 때 뭔가 이렇게 달고 싶잖아요, 그죠? 영화 같은 데 보는 것처럼 이런 거 막 이런 거 달고 싶은데 하나에 뭐 싸더라도 막 10, 이거 특히 빨대지콘 17만 원인가 정도 했죠? 중국산. 더미도 같은 더미인데 가벼워서 훨씬 나아요. 퀄리티 나쁘지 않고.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거 이제 딱 장난감 총에서 달아서 갖고 놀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특히 이런 거 스펙터 같은 거, 이런 멋있죠? SRS 같은 것도 하나 나오면 좋겠는데 그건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요. 예. 왜냐면 그 시카리오 2에서 보면 멋있게 달잖아요. UMP에다가. 예. 그런 거 딱 달아보면 좋죠. 그래도 무거워서 이건 진짜 권총 거의, 예, 거의 마리오 권총 무게예요. 거의 권총 하나 달고 다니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예, 35만원짜리보다 이 돈 2만원짜리 이게 더 그래서 여기다 은색으로 이제 brushing 같은 것만 해도 더 멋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어쨌든 달아놓으면 이제 여러분들의 콜렉션에, 예를 들어 더블일 거 돈 10만원짜리 뭐 이런 데다가도 이런 거 딱 달아놓으면, 벽에 걸어놓으면 장식 효과가 뛰어나지겠죠? 예. 그래서 오늘 이거를 한번 짧게 리뷰를 한번 올려봤어요. 되게 잘 나왔어요. 예. 이거 되게 견고합니다. 웬만큼 힘주지 않고는 부서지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이 558 추천입니다. 이거. 이건 이것저것 달 때도 많고 글씨도 새겨져 있고, 예. 불 켜지고 하는 건 아무 의미 없는 거고, 물론 이게 울렁울렁 돼갖고 뭐 플라스틱 좋진 않아요. 근데 일단은 딱 보세요. 558 같죠? 배터리 열리지도 않아. 이거면 돼, 이거면. 저도 솔직히 제 총에 있는 거 도트 달아놓은 거는 거의 다 폼으로 달아놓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더미로 쓰시면 또 재미난 취미생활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만 딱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재미난 상품 나오면 또 다시 한번 또 이렇게 같이 만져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